법원의 민원 업무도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는 법에서 보장하는 점심시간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걸 침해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는 헌법 제이십칠 조에서 규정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구속 피고인의 경우에도 피고인의 인권 보장을 위해서 적절한 휴식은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그러한 것들을 무시하고 재판 절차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은 헌법에서 보장한 재판 절차와 관련된 기본권을 침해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 누려야 될 그러한 기본권조차 지금 침해하는 매우 위헌적인 재판 진행입니다.
네, 맞는 말씀입니다. 지금 저희가 오전 변론을 길게 했다고 페널티를 주시는 겁니까, 재판장님? 저는 그렇게밖에 안 느껴지거든요. 그런 뜻입니까?
예, 증인 잠깐 일어나세요.
아니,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그냥 저희가 뭐라고 얘기하든 그냥 진행하시겠습니까?
예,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첫날인데도 이렇게 하시고 그동안 계속 해가지고 저희 장관님은 불법적으로 구속하고 그리고 나서도 그걸 해소하려는 움직임커녕 지금 변호인이 뭐라고 절차적인 주장을 하든 그냥 뭐 묵살하고 그냥 하시겠다는 겁니까 그러면?
재판장님, 점심시간에 왜 진행을 하십니까? 뭐 지금 오전에 기다렸기 때문에 한다는 말씀은 변론을 길게 하지 말라 그 소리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럼 저희가 길게 했기 때문에 벌을 받아야 되는 겁니까?
진행을 하겠습니다.
왜 벌을
재판장님 법답게
예.
받아야 됩니까? 저희가 알려주세요.
말씀드리라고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요.
왜 저희가 벌을 받아야 됩니까? 점심시간이면 점심시간을 보장해 주셔야죠.
증인에 대한 증인신문 절차는 녹음이 필요하다고 인정돼서 예.
재판장님 답을 좀 해주십시오. 어, 이거 상식적인 질문 아닙니까?